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드디어 이 책을 구입했습니다. 바로 무지개 책인데요. 긁기만 해도 이렇게 손가락을 긁었거든요. 이렇게 됩니다. 그걸 한번 이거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은 가봅시다. 일단 이게 스케치북이거든요. 이걸로 뭘 그릴 거냐면 오늘은 시계를 그려보겠습니다. 오, 이렇게 나오네요. 랜덤 색깔이라서 이렇게 대충 그리면 이게 근데 석탄이래요. 석탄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이거 바늘이 있는 거죠. 초시계랑 분시계랑 시시계가 있으니까 총 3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알람. 여기 깨져야죠. 어쨌든 오늘은 이거를 평가해봤고요. 오늘 더 중요한 컨텐츠는 그만하고요. 더 중요한 컨텐츠가 있습니다. 바로 여름아 부탁해 새로운 컨텐츠! 이게 바로 서핑보드거든요. 이제부터 여름에 관계 있는 종이접기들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여름아 부탁해를 9월 초 정도까지 할 거거든요. 약 1개월 동안 이것만 올 거예요. 그때까지 게임 같은 거 안 올리고, 그리고 그때 동안 저 브롤스타즈랑 뭐 카트라이더, 카트라이더는 케이코인, 브롤스타즈 상자 모아가지고 상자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이거 어떻게 접는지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죠. 뭐 완전 색상은 아무나 자유입니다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작으니까 이거를 다 쓰면 안 돼요. 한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또다시 반으로, 반대편으로 반으로 접었죠. 그럼 여기가 이제 수학 시간입니다. 갑자기 4분의 1, 4분의 1만 잘라주세요. 선이 낸 이유가 이렇게 자르려고 한 거 이유예요. 4분의 1 잘랐습니다.
그러니까 3분의 1이 잘린 거죠. 이렇게 세 칸 있고 여기는 한 칸. 어쨌든 수학 시간은 이제 그만하고 일단 이것 이 세모로 접어주세요. 조그만 종이로 접어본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. 이렇게 다 세모로 두 번 접었으면은 이제 여기 여기 이거를 4개 다 해줄 아니 4개를 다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두 개만 해줍니다. 하나, 둘 하면 이런 모양이 됐죠. 모양은 약간 비슷해졌는데 너무 큽니다. 이렇게 더 접어줍니다. 네 면을 다 이렇게 접으면은 이제 그나마 크기가 좀 비슷해졌어요. 그리고 여기서 또 두 군데를 가운데까지 모아가지고 접어줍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 약간 삐뚤어지는 데가 있거든요. 이거를 다시 처음부터 해줘야 돼요. 이거 좀 어려운 겁니다. 그러면은 빠른 감기로 큐! 자, 바로 다시 왔습니다. 이렇게 크기는 똑같아졌네요. 근데 이게 없잖아요. 이렇게 발 받치는 거. 발로 이렇게 타가지고 발에 대고 그 서핑보드잖아요. 그래서 종이가 한 장 더 필요한 게 아니라 다시 아까 그거 잘라놨던 거 있죠. 이거를 또다시 한 칸만 잘라줍니다. 좀 반을 쓰고 있는 거예요. 이거를 엄청 작게 접을 겁니다. 일단 반으로 접어줘요. 반대편으로 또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가 여기, 그리고 또 여기가 여기, 이렇게 네 면으로 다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. 여기, 여기. 마지막은 선이 없으니까 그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반으로 접었죠. 이렇게 하고 여기를 여기까지 접어주고 피고, 여기를 또 여기까지, 여기 선 자세히 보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다 달아줍니다. 이런 완성이에요. 테이프로 붙이겠습니다. 빠른 감기로 큐! 자, 이렇게 테이프로 뜯었는데요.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테이프가 이렇게 그 테이프를 반으로 접어줍니다. 종이를 붙여 갑자기. 그리고 여기를 여기까지 더 접어주면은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붙여줍니다. 아, 제대로 안 됐네요. 다시 제대로 해볼게요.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. 다시 테이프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그걸 또 다시 반으로, 오! 됐다요.
된 것 같죠? 붙여주고 다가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붙여줬으면은 다가 붙여버리기, 이러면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참고로 다리 피면 더 좋아요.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, 여기. 그래서 육지에서는 이렇게 세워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다에서는 여기 다리를 접고 슈. 다음 시간에도 여름 시리즈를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